백드라이브. 네. 빼려고 하신다. 앞으로. 보내야 돼, 보내야 돼. 쭉. 그렇지. 끌고 와야 돼, 끌고 와야 돼. 여기 지금 빠져요, 여기 힘이. 공을 이결로 맞히시거든요. 정면으로 맞춘다는 느낌 내야 되는데 이렇게 맞으니까 공이 빠져버리는 거예요. 하드라이브 걸듯이 맞아요, 공이. 정면으로 맞아요. 손목을 너무 빨리 쓴다는 거예요. 그렇지. 손목을 그냥 위쪽으로 쓴다는 느낌. 위쪽으로. 스윙을 그리고 앞으로. 쭉. 그렇죠. 다시 쭉. 그렇죠. 다시 쭉. 내렸다 올라오는 힘. 그렇죠. 다리도 같이. 다리도 쭉. 그렇죠. 쭉. 지금도 빠지죠? 쭉. 정면으로 쭉. 지금도 옆으로 빠진다. 이렇게 돌아가니까 자꾸 빼버리려고 하세요. 정면으로 이 느낌 나야 됩니다. 네. 스윙이 여기까지 가면 빠져요. 딱 멈춘다. 그 느낌. 그리고 이제 스윙이 그냥 돌아가는 거예요. 손목은 앞쪽으로, 앞쪽으로 쓰는 거예요. 네. 공이 정타 맞을 수 있어요. 쭉. 그렇죠. 그 상태에서 스윙, 네, 그렇죠. 팔이 옆으로 그냥 간다. 그렇죠. 하나, 둘, 쭉. 그렇죠. 하나, 둘, 쭉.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말라고 하시면 안 돼요. 내려놔야 돼. 내려놓는. 내렸다, 쭉. 엄지 잘 잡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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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공 끌고 오려고 하시면 안 돼요. 쭉. 쭉. 그렇죠. 쭉. 팔만 내려간다. 팔만 내려간다. 같이, 같이. 쭉. 쭉. 그렇죠. 옆으로 안 맞게. 어이구. 위로 맞을 수 있게. 다시 정, 정타. 정타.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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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 더 가도 돼요. 스윙 더 가도 돼요. 팔 더 가도 돼요. 팔 더 가도 돼요. 팔. 다시. 쭉. 그렇죠. 팔 더 가고.
손목 풀지 않게, 손목 풀지 않게. 엄지 잡고, 그렇죠. 엄지 잡고, 툭. 그렇죠. 엄지 잡고, 툭. 손목 더 안 가볼까요? 여기까지도 안 가, 안 갈까요? 딱 여기서 멈춘다. 네, 거기서 딱. 좀 더 짧게 쓴다. 툭. 좀 더 짧게 툭. 이거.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커트하고 해볼게요. 아이고. 쭉. 다리가 내려가야 돼요. 상체 숙이는 게 아니라. 쭉. 그렇죠. 배에 멈춰서 힘주고 쭉. 그렇죠. 정타로 툭. 그렇죠. 정타로 툭. 그렇죠. 정타 툭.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쭉. 한 번씩 걸어볼게요. 한 번씩. 다시. 쭉. 그렇죠. 몸 바라보고 쭉. 그렇죠. 다시 바라보고 쭉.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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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렇게 펴니까. 다시. 다리만 낮춰서 쭉. 다리 쭉. 세 개, 세 개, 세 개. 하나, 그렇죠. 둘. 여기 칠 땐 되게 안정감 있게 잡고 계시거든요. 절로 갈 때 자꾸 이렇게 펴시려고 해요. 잡을 때. 그럼 바라보는 거 이쪽으로 바라보듯이 저쪽 살짝만 틀어놓으면 되는데.
다리 엄청 피곤해요.
다리가.
여기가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제 그때
탁구 칠 때만. 잘하고 계시나요? <laughs>
어 너무 피곤해.
원래 안에 힘이 많이 강해야지, 탁구 치면.
아, 아 여기 그러니까 발목이 이제 이, 이, 이 부분이 다 아픈 거예요 지금.
여기 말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여기가 근육이 없네요. 여기 소근육 같은, 여기 잔, 네, 여기가.
만드는 중인데 만들어진
원래, 원래 탁구, 저희도 선수 때 오랜만에 탁구 치면 여기가 엄청 땡겨요. 여기 중심이 앞으로 돼 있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여기가 세야 돼요. 그래야지 앞꿈치에 힘이 세지니. 발바닥에 힘이 많이 들어간다고. 좋은 거예요, 지금. 하고, 바짝 들이면 드라이브까지. 커트하고, 커트, 커트하고, 네, 커트하고, 백드라이브 걸고.
아, 그걸 하고
걸고, 쭉. 네. 백드라이브도 한 번 걸고, 한 번 걸고. 그렇죠. 하나, 둘, 쭉. 하나. 다시. 네, 쭉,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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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 추가되니까 바로 이렇게 되지.
하나
하나, 둘, 쭉. 하나. 그렇죠. 다시 내렸다가 쭉. 하나. 이렇게 너무 들고 계시지 말고, 내, 그냥 편하게 내리셔도 돼요. 편하게 진 잡고 있으려 하지 말고. 쭉. 쭉. 이걸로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쭉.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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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손목으로 말을 하신다. 이게 공이 이렇게 얇게 가면 안 돼요. 네트랑 가깝게. 떠서 가야 되는데. 최대한 이 정도 높이는 와야 돼요, 공이. 이, 이쯤. 지금 일로 와요. 타고 들어가요. 위로 친. 다시. 위로, 하. 다시. 위로. 급해요, 급해요. 지금 백드라이브 너무 급해요. 천천히. 하쪽 신경 쓰지 말고, 백만. 하나, 둘, 쭉. 다시. 하나, 둘, 쭉. 하나. 팔꿈치 축 만들어 놓고, 하나, 하나. 팔꿈치 축. 하나, 둘, 쭉. 하나. 팔꿈치 축. 하나, 하나. 지금 드라이브를 당겨 거시려고 하세요. 더 앞쪽으로 힘을 줘야 됩니다. 네. 그냥 일로 거실 때도 똑같이 몸 방향만 틀면 되는 건데, 당겨 치려고 하니까 힘이 안 들어가요. 공 임팩트가. 비껴 맞는. 네.
얘도 예. 하면서 몸은 돌아가고.
공을 좀 앞으로 굴린다 생각하셔야 돼, 드라이브도. 감기지 않게. 하나, 둘, 쭉. 하나, 그렇죠. 하나, 둘, 쭉. 그렇죠.
빨리 맞는다.
몸, 몸 누르고 있어야 돼. 백드라이브 걸고, 걸고, 쭉. 그렇죠. 지금도.
또 당긴다, 또 당긴다.
최대한 앞으로. 짧게 거셔도 되니까 앞쪽으로 걸어요. 천천히 백드라이브, 툭, 하, 그렇죠. 다시, 아이고, 여유있게, 다리랑 같이 내려갔다가, 툭, 그렇죠. 좀 더 정면으로 맞을 수. 좀 더 정면, 툭, 하, 그렇죠. 다시, 정면, 툭, 하, 나이스. 다시 정면, 툭, 하, 그렇죠. 다시 쭉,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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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이렇게 간다. 괜찮긴 하거든요. 근데 더 고쳐야 돼. 더 다듬어야 돼.
하고 준비하고.
아니, 하고, 하고 보이잖아요. 그럼 같이 이렇게 내려가야 돼, 다리랑 같이. 근데 지금 이렇게 말라고 해요. 여기에만 집중을 하세요, 지금. 살짝만, 살짝만, 손목 살짝만. 음.
하고 내리면 돼요.
하고, 이게 딱딱딱보다는 그게 이어지는 거예요.
네.
바로 이렇게. 네. 이 상태로 내려가면 안 되지만, 이어질 수 있게. 네. 그런 식으로. 네, 그런 식으로. 근데 그게 바로 감겨요. 얘를 그립도 하고 감아, 감으면서 들어가야 돼요. 다시. 하고 감으면서 쭉. 하나. 다시. 하고 쭉. 그렇죠. 하고 쭉. 하나, 둘, 하나, 둘. 음. 하나, 둘, 하나, 둘. 벌어지죠? 천천히, 천천히. 급해요, 지금. 양쪽 다 천천히.
진짜 이상한 걸 치는 볼 때만, 볼 때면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게 하나 칠 때 좀 더 신중하게 치셔야 되는데 빨리 치려고 해요. 세게 안 거셔도 돼요. 천천히. 천천히. 쭉, 쭉. 그렇죠. 최대한 정확한 자세로 칠 수 있게. 정, 쭉, 쭉. 그렇죠. 내려갔다가 다리 눌러야 돼요. 지금 떠 있잖아요. 눌러야죠. 걸고 여기서 눌렀다 걸어야지. 하고 팔로만 걸어야지. 살짝 눌러, 살짝. 오른. 하나, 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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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긴다. 커트 많이 넣으면 많이 끌어야 돼. 쭉. 지금도, 지금도. 빼버려요. 쭉. 지금도, 지금도, 지금도.
아, 또 그랬나요?
공이 이런 느낌으로 끌려야 되거든요. 근데 기다렸다 이렇게 받쳐서 걷는다는 느낌? 근데 지금 보면 앞으로 튀어날아가요. 모든 공이. 이 끌면서 앞으로 가야 돼. 끌면서 앞으로 가는 건데. 네. 끈다는 느낌으로. 쭉, 하나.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아, 이거 앞으로.
하나. 지금도 손목, 손목, 손목. 이렇게 들어가면 당연히 앞으로 튕겨나가는 거예요. 이 동작이 나쁜 건 아닌데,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 내려가듯이 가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안으로 들어가시니까. 네. 하나, 둘, 쭉. 다리 잘 누르고, 잘 누르고, 누르고, 쭉.
자, 천천히. 지금도 지금 천천히, 천천히.
최대한 안 해야겠어요. 최대한 안, 하, 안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손도 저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온다고 하는데 이렇게
얘를 당기려고 하셔서 그래요. 같이 와야 되는데, 네, 그 팔 앞뒤로 움직이듯이 같이 그 상태로 가야 되는데 얘만 당기려고 하니까 이렇게, 네, 그런 느낌으로 같이 와야 돼요.
당겨야 될까요?
같이 같이 왔다가 그래야지 힘이 이렇게 뿌려지지가 않죠. 모든 동작이 조금씩 같이 움직여줘야 되는데 비중이 너무 크잖아요. 천천히 쭉, 하나, 다시 쭉. 좀 더 이쪽보다는 밑에 쪽으로 간다. 괜찮은 밑에 쪽으로 그냥 쭉. 이거 아니에요. 들어가야 돼. 괜찮아요. 그죠? 그렇게 들어가요. 다시 쭉. 자, 높죠? 지금 백드라이브 갈 때 낮춰서 쭉. 다리가 내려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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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갔다가 급하다. 급해진다. 천천히. 천천히. 쭉. 살짝 잡아. 빼실 때 했잖아요. 이런 느낌으로 빠져야 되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이게 축은 맞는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말리세요. 그러니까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말, 말더라도 여기서 커트하고 이런 식으로 말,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말리니까 빠지는 거예요.
네.
이렇게 맞으면, 이렇게 되면 빠지는 거예요.
아, 그래?
이렇게 돼야지 올라가서 쓰죠.
아.
그리고 엄지 딱 받쳐주셔야 돼요. 엄지 안 받치면 얘 그냥 날아가요. 엄지를 받치는 걸 눌러야 돼.
네.
잡아야 돼. 여기서 잡는 거를 이제 팔로 이 각 빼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정면으로 맞춰지겠죠.
제가 이때까지 뭐 이렇게 했던 거예요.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
사실 그런, 네, 그런 느낌으로 맞아요.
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살짝 이런 느낌으로.
아.
말리더라도 이렇게 말려야지 내가 정면으로 맞추는데 이렇게 말리면 당연히 옆으로 맞춰.
음. 네.
공이. 가장 중요한 거는 얘를 정타로 이렇게 끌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옆으로 맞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들어가도 되는데 맞을 땐 정면으로 맞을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너무 이렇게 들어가면 눕혀지니까 안 맞는 거고, 최, 최대한 이런 이쪽으로 빠질 수 있게, 정면으로 맞을 수 있게 쭉. 다시 위로 끄는 힘 툭. 하나, 하나, 둘, 쭉. 하나, 그렇죠. 다시 다리 잘 누르고 하나, 그렇죠. 다시 하나, 둘, 쭉. 그렇죠. 정면으로 툭. 다리도 다리 살짝 눌러, 살짝 백핸드 살짝 툭. 그렇죠. 리듬 툭. 하나, 천천히 밑에 쪽 방향 툭. 그렇죠. 엄지 잘 누르고, 그렇죠. 다시 다시 천천히 천천히 여유 툭, 여유 있게 툭. 그렇죠. 백도 너무 이렇게 툭 나가시는 느낌이에요. 잡았다 갖고 가, 가지고 가는 느낌은 튕겨버리는. 다시 쭉, 하나, 천천히 쭉, 하나, 천천히 쭉. 당연히 괜찮습니다. 천천히 하나, 둘, 하나, 하나. 화 쪽 급해요. 마지막, 마지막. 확 올 때도 날아가지 않게 잡아야 돼. 손에. 손에 힘 잘 주셔야 돼. 천천히 라켓 끝. 다리 안 내려가죠? 같이. 다 같이 살짝. 그렇죠. 하나, 세 개, 세 개. 하나, 하나. 천천히 내려갔다가 둘, 쭉. 그렇습니다. 화 더 기다리셔야 돼요. 빨리 오는 공이 아닌데 빨리 치세요. 일부러 빨리 치신 느낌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습니다.